써보시면
음.
음.
아, 켜놨나? 아, 켜놨구나. 그냥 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 아, 여기였구나.
아, 일단 여기는 화장품 제조실이에요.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시죠.
이게, 이게 유화 믹서고, 이게 유상 녹이는 믹서고, 아, 여기서 disper 믹서.
오.
일단 여기서 기초 제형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 제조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이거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제작하는데 한해 여과 장치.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분자량 있잖아요. 분자량별로 구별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에 이게 이 방식, 이 방식은 산토리우스 방식이고, 가장 많이 쓰는 건 밀리포 방식으로 그냥 간 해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밀리포 방식이고, 이거는 옆에 이제 그 한해 여과막을 끼고 돌리는, 돌리는 방식, 산토로, 산토리우스 방식. 그래서 여기에 원 놓고 돌리면서 두 개. 그러니까 저분자를 날릴 때는 이쪽으로 폐기고, 저분자가 필요하면 이쪽이 이제. 예. 그래서 분자량별로 물질을 구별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이게 비싼 이유가 이거하고 저게 국내에서 못 만들어서 독일에서 수입을 했거든요. 그 자체가, 저 펌프 자체가 오천만 원 나와요. 그래서 구성하는데 거의 일억 정도 들었어요.
그럼 최소는 따로 엠오큐 제한 안 했잖아요.
와.
예.
최대는 얼마 정도?
최대도 다 가능합니다.
아, 최대도 가능은 해요? 그래.
예.
아, 그래서 한 번 생산할 때 좀 이렇게 적게.
예. 적게 적게 하셔도 기초, 저희가 마스크팩이나 이런 건 워낙에 그 양 많은 거라서, 그래서 그때 힘들다고 하는 마스크팩은 힘들다 힘들다, 다른 데도 의료원 힘들다 힘들다 얘기하는 이유가 소량이 힘들어요.
아, 네.
<laughs> 마스크팩은.
아, 소- 아, 소량 생산하는 게 힘들다 말씀이시죠?
음.
예, 나머지는 가능한데 마스크팩이 한 롤이, 한 롤을 사라 그래요.
음.
보통 그 한 롤이 팔만 장 나오거든요.
맞아요. 음. 마스크팩 제작하셨던 사례는 있어요?
예, 저희 제품들 있습니다. 홈페이지 가시면 저희 있어요.
아, 네.
그리고 이게 이제 화장품 다 제조할 수 있는 장비고요. 여기가 세척실로는 쓰고 있긴 한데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원료 자체를 생산할 때 쓰는 거예요. 여기가 저쪽이 이제 발효 탱크랑 건조기랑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초음파 추출기. 이게
와, 처음 봤어.
원래는 이게 이것도 주문 제작한 건데요.
와, 처음.
이게 초음파 추출기고, 순환은 이게 보통 초음파 일반 나온 거는 넣고 그냥 때리는 방식이고, 이거는 순환시키면서 급수적으로 때리는 방식이에요.
초음파라도 때리면 거의 다 살균이 돼요.
그래서 예.
그러면 후살균도 어차피 아니요, 후살균도
그리고 저희가 이게 냉각기를 달아놓은 이유가 초음파만 때리면 온도가 급작스럽게 올라갑니다.
이제 저희 쪽에서는 보내가지고
음,
그렇기 때문에 냉각기를 사 도씨에 맞춰서 돌리면서 때려요.
와.
그리고 기대신 게 이제 대용량 원심분리기.
저희가 막 유리랑 빼고 하는데 저항이 많으니까.
이게 한 번에 육 리터씩 됩니다.
원심분리기.
저희가 초음파로 때려서 추출물
그리고 아까 위에서 큰 봤던 그 농축기를 이제 산업용으로 소량으로.
워낙 고주파로
너무 좋게.
그래서 화장품 원료 생산 필요하시면 그것도 같이 협의하시면 될 것 같고.
추출물을 원료로
음,
그러니까 원료부터
와.
일부러 이렇게 열 처리하거나 초음파로
제품 생산까지 다 가능합니다. 음.
그러면은 그 고운 가루를 내릴 수 있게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냥 바람 불면 날아갈 정도로 갈 수 있는 장비 있나요?
훨씬 고주파로 수 있는 게 동원할 오히려 수율이나 그 기술을
다 됩니다.
있- 그 장비가 있, 어, 있어요.
음.
그거는 밀은 없고요. 웬만 추출물들은 동결건조하기 때문에 웬만하게 갈면 다 미세 분말이 돼요.
예.
하기가 힘들죠.
동결 견적기가 있어요?
아까 위에 보셨잖아요.
음, 아까 위에 있는 게.
그럼 그거 몇
아, 위에 영,
팔, 팔, 팔 킬로그램.
킬로짜리, 팔 킬로그램 한 번에 하면?
음,
동결 견적이?
예.
음.
그것도, 저것도 테스트용이에요. 사실은 소량 생산용.
팔 킬로그램.
그렇죠. 팔 킬로그램이면.
음,
왜냐면 화장품 원료가 대량으로 들어가는 원료가 별로 없어요.
예. 그쵸.
아,
소량으로 하기 때문에 굳이 큰 사이즈의 그거를 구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번 저희가 그 산호 추출물 해봐야 일 퍼센트 내에서 쓰는데,
그 동결 건조 팔 킬로그램 하 제작 의뢰하면 얼마나 비용?
그거는 한번 따져봐야 되는데, 그거는 나중에 <laughs> 예, 구체적인,
음.
전기세 꽤 나올 것 같은데.
예. 저게 아까 펩타이드 만들 때 저희 쓴다고 한 비늘입니다.
음.
비늘을 이렇게 처리해서 쓰는 거예요.
아,
아, 비늘.
그 저분자도 어쨌든 그 수치상으로 수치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저걸로 일 케이디 이하로 그냥 다운시켜버립니다.
저걸로, 아, 저희가 만약에 요청을 했을 때 그만큼 더 낮추실 수 있, 아,
예.
음.
그리고 여기는 충진하고 포장하는
저쪽에 저쪽으로 가시면
아, 충분.
기.
네, 짐이 있어서 저쪽으로 가시면.
아, 여기 진행이구나. 그래서 자체 충전이나 충진 뭐 이런 거 다 가능하기 때문에
야,
어, 포장 작업도 혹시 하세요?
다 합니다. 여기
기계들이 다,
아, 아, 일, 이 포장도
다 있습니다.
아, 음,
다 하세요?
예, 다 합니다.
식품 쪽하고는 완전히 또 다르네.
아, 그 원료가 오면 여기서 그냥 다 완제품까지 나오는 걸로 이해하면.
예.
음, 저희가 저번, 저번에 어피, 어피 쪽 그 콜라겐 펩타이드 만들어 달라 그래서 어피 쪽도 지금 했었고, 의뢰 들어온 거 다 했죠.
음,
저거 저 광어 어피예요.
음, 어피.
그래서,
맞네요.
그래서 여기서 튜브부터 해서 다목적으로 소량으로 다 가능하기 때문에,
음,
음, 용기도 제한 없이 일단 가능한 상황인 거죠?
예, 다 가능합니다. 예.
아,
주입기.
음, 이제 공장이 작아가지고 설명이,
음, 네. 어, 아니, 아닙니다.
예,
충분히.
음,
음, 그럼 이제 그런 문안 검수나 이런 거 따로 하실 수 있는 팀도 따로 있으세요?
지금은 없고요.
네.
필요하시면 해드립니다.
그런, 아, 필요하면 그 또 이제, 아,
예.
음,
왜냐하면 그 사이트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음, 알겠습니다.
그 대한화장품협회에 연결돼가지고 문헌검사하면 그냥 아, 된다 안 된다 이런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음,
그 프로그램 활용하면 됩니다. 못 하시면 저희가
아,
음.
해드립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식품 쪽은 잘 아는데 화장품 쪽은 잘 모르는데 기능성 원료를 추출해가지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마스 그 스킨이다 그러면 스킨의 기본 원료들이 있잖아요.
예.
거기 기능성 원료를 몇 프로 투입을 해서 해서 이제 그걸 주입을 한 다음에 뭐 포장재를 입히거나 그다음에 이제 뭐 소비기한 같은 걸 찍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부분인 거죠.
맞죠. 예. 예. 예.
그럼 대략적으로 제품을 만들려고 할 때 제품에 들어가는 그냥 기본적인 것들은 회사마다 거의 비슷한 부분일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 골격은 같은데, 그러니까 컨셉, 컨셉을 뭐로 쓸 거냐, 기능을 뭐로 쓸 거냐에 따라, 예.
스킨에 들어가는 네. 그 안에 이제 스킨인데 예, 뭘로 집어넣을 거냐 하는 부분이고, 근데 이제 말씀하셨듯이 그 기능성 원료에 대한 개발부터 그다음에 이제 그걸 제품화해서 완제품화하는 것까지 다 가능한 기업이라는 말씀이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저희가 연구소로 시작을 해서 기업부설연구소로 시작했기 때문에, 예, 가능합니다.
음, 예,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그럼 비디스코스 우리 소장님이신데 청룡수산에서 아, 예, 소장님이시고 청룡수산에서 원재료를 받아가지고 자회사식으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 거죠.
예. 아, 예. 연구소장, 거기도. 예. 예, 예. 그러니까 기업부설연구소가,
아, 구협수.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
아유, 오늘 좋은 시간 감사합니다. 아유, 화장품 이야기 들으니까 또 재밌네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